자, 두카티 랠리 이 일차 마지막 코스이자 이벤트 코스. 자, 미자 선수 출발. 뭐냐? 뭐야 이건? 호호. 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천이십일 두카티 엔듀로 랠리에 왔습니다. 산에서 오토바이 타시려고 많이 모였어. 아유, 그냥. 자, 하루 종일 오프로드 한번 타봅시다. 어유, 어유, 어유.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오늘 경쟁이 아니야. 천천히 가. 알았지?
어잉?
안녕하세요.
어? <laughs> 자, 두카티 랠리 이천이십일 두카티 엔듀로 랠리 첫 번째 출발조 일 조. 고생이 많으세요.
이조 여러분들께서는 스타트하셔.
자, 여기 몇 조에 몇 조? 팔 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사이드 스탠드 내리고 스텝 위에 올라서서 사진 찍을게요.
자, 흥분된 모습만 보여주세요. 흥분된 모습, 신난 모습.
자, 신난 모습, 흥분된 모습.
올라가기 전에
산에 올라간다. 얼마나 좋아. 아. 헤헤, 난 가지 말아야지.
그렇죠.
자, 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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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 자, 여긴 첫 번째 이벤트 코스, 첫 번째 이벤트 코스. 어, 좋아요. 자, 굉장히 짧은 턴. 자, 자, 자. 아, 거기는 첫 번째 이벤트 코스, 첫 번째 이벤트 코스를 지나가는 거를 나는 구경을 잘 하고 두 번째 이벤트 코스로 이동을 해봅니다. 자, 이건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클러치가 뻗어가지고 견인, 견인을 합니다. 견인을 하는 차는 어, 장재혁 대표가 타고 견인을 당하는 건 내가 타. 어, 나 이런 거 못하는데.
내가 응. 자, 됐다. 당겨. 어, 가. 됐어. 가. 어, 힘들어. 나 지금 엄청 브레이크 잡고 싶어. 미치겠어. <laughs> 자, 여기까지 견인 성공. 수고했어.
수고.
어, 수고. 어.
근데 더 가야 될걸? 좀 더 가야 돼.
아직, 아직 끝이 아니래.
어.
에? 자, 견인을 무사히 마치고 다시 텐덤에서 들어간 다음에 내 바이크를 갖고 나와야죠. 쉽지 않아. 타는 것도 쉽지 않고, 행사를 진행하는 것도 쉽지 않고, 코스를 만드는 것도 쉽지 않고, 세상에 쉬운 게 없네. 그래도 뭐. 자, 저는 지금 텐덤을 하고 다시 내 바이크를 찾으러 갑니다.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자, 어우, 스태프들이 그냥 일하고 계시네.
한 방에 뭐 절대가 하면 여기까지 와요, 진짜.
왼발, 왼발, 왼발로 주세요, 왼발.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왼발로 주세요, 왼발.
살살, 아니. 어. 세우면, 어, 그냥 이 상태로 조금만 가봐. 하나, 둘,
그리고 안 나와. 그리고 안 나와, 그리고 안 나와. 뒤로 빼야 돼, 뒤로 빼야 돼. 시동 끄세요. 그립이 바퀴가 공중에 떠 있어. 아, 오, 각도 나오겠는데, 이렇게?
어, 세워봐요.
태운 다음에 당겨요. 태운 다음에 힘으로 힘으로. 발, 발, 핸들 똑바로
핸들을 꺾어, 그쪽으로.
꺾어서 됐어요. 됐어요. 네.
가요, 가. 그냥 가.
오늘 바이크에 대한 애정이 뚝 떨어지시겠다.
자,
하나, 둘. 아니, 아니.
그럼 아직도 뒷바퀴 좀 떠 있어.
예, 괜찮아, 괜찮아. 이제, 예.
앞으로 조금만 더.
끌면 돼요. 예, 이대로 끌면 돼요.
됐어요.
자, 타세요.
자, 거기서도
아이고.
여기서 바로 오르막인 다음에
자, 탈출! 먹으러. 자, 저는 지금 두 번째 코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두카티 랠리 일 일차 코스가 두 개인데요. 지금 이제 하나를 다 타고 밥을 먹고 두 번째 코스를 향해 가고 있는데 벌써 오후 네 시 이십 분이에요. 코스 하나밖에 못 탔는데, 어? 이러다가 해 떨어지고 그래야지 코스를 빠져나올 것 같은데 재밌다! 어우, 벌써 어둑어둑해지고 있는데 지금 이제야 두 번째 코스에 진입을 했습니다. 가장 늦게 들어간 조를 먼저 보냈고요. 제가 맨 뒤에 있어요. 아, 좋구만. 좋아요, 좋아. 해는 지고 있지만 경치는 아주 좋네요. 두카티 랠리는 이번이 세 번째 열리는 것이고요. 첫 번째는 충주, 그리고 두 번째는 강원도 영월, 그리고 세 번째 강원도 홍천에서 열렸습니다. 네 명이 함께 조를 이뤄가지고 총 열 개의 조 사십 명 정도가 참가를 했는데, 이게 방역수칙 때문에 좀 적게 모집을 했는데 막상 할 때는 완화가 됐더라고요. 두카티 랠리를 하는 이유는 두카티 코리아가 두카티 엔듀로 바이크 라이더를 위해 준비한 이벤트 경기이고요. 순위를 정하지 않고 정해진 코스를 완주했느냐 못했느냐만을 두고 완주패만을 증정해요. 그래서 뭐 따로 뭐 일 등이니 이 등이니 그렇게 정해서 과도한 순위 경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스는 초보자들이 무난하게 주행할 수 있는 코스 위주로 짠다고 짰는데 <laughs> 어렵다는 분들도 있고 뭐 쉽다는 분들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항상 코스 짜는 게 가장 어려워요. 뭐 특별히 어려운 뭐 그런 코스를 만들려 하지 않아도 그 날씨나 뭐 환경이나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임도의 난이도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저 같은 사람한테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조를 짜서 다니게 하는데 그 조를 구성하는데 신경을 저희가 많이 썼어요. 경력자들이 초보자들을 좀 잘 인솔해서 갈 수 있는 그런 멤버로 구성을 했고요. 뭐 램블러 사용법이라든지 임도 주행 요령 같은 거 뭐 그런 것들도 다 서로 공유하고 뭐 또 어려운 게 있어도 서로 돌아가면서 잘 탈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좀 재밌게 탔으면 좋겠는데 안 다치고 뭐 그게 제 마음처럼 쉽게 되진 않더군요. 아무튼 재밌게 다들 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코스를 만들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하늘이 예쁘네.
그리고 여기에는 빨간 옷 입은 사람들이 주르륵 하고 있어요. 어우, 자고 싶다. 밥을 안 먹어도 좋으니 자고 싶다. 왜냐하면 어제는 이상하게 잠이 올 것 같은데 잠이 안 와서 정말 한숨도 못 잤습니다. 오토바이 타는 거는 뭐 힘들거나 그런 거랑 별개로 그냥 타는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별 생각 없어요. 그냥 시트에 앉아서 그냥 기어 대충 집어넣고 그냥 달달달달 하고 있으면은 막 가. 아이고, 요렇게 한 삼십 분 더 가면 끝이 나겠죠. 아이고, 낙엽 많이 떨어졌네. 예쁘네. 나무도 예쁘네. 예쁘다, 예쁘다. 지금 두 번째 코스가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길어야 오 분 정도만 달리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 조원들이 뒷부장 달리는 게 몸에 익어서인지 아니면 어두워서 잘 안 보여서인지 아니면 힘들어서 힘이 빠져가지고 몸이 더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건지, 아무튼 페이스가 빨라졌어요. 그래, 이렇게 어두울 때 타면 더 빨라진다니깐요. 아까보다 빨라졌어. 어, 이대로라면 뭐 정말 오 분 이내에 이 코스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지금 다섯 시 삼십육 분인데 정말 한 이십 분만 있으면 해가 완전 떨어져서 헤드라이트 불빛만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 갑시다, 갑시다. 재밌네, 재밌네. 우후. 우후. 아, 아이. <laughs> 지금 다 들어온 거죠?
네네. 아, 지금 세 명 남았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세 명.
세 명이요?
네. 지금 같이 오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세 명.
네네.
네, 다 이게 마지막. 네. 사 조 한 명이 먼저 들어왔고, 그 다음에 세 명 나랑 같이 왔고, 내가 맨 뒤에 들어왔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무사히 잘 돌아왔습니다. 아유, 여기 꼴찌야, 꼴찌. 내가 꼴등했어. 어, 여기는 뭐 밤인데 여기 활기차. 오늘은 정말 일찍 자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수고하겠습니다. 영. 두카티 랠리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아, 어제 재밌게들 타셨는지 오늘도 재밌게 타려고 이렇게 벌써부터 두근두근 하고 계시네요. 이제 좀 있으면 출발을 할 건데 오늘도 재밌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날 출발! 잘 다녀오세요. 데저트 네 대 구조! 와, 정말 단풍이 괜찮네요. 어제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어제보다 더 색이 진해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두카티 랠리 이 일차 첫 번째, 두 번째 코스는 패스하고 세 번째 코스에서 사람들을 기다리기 위해서 저는 조금 질러가고 있습니다. 아우, 좋네. 나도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야. 자, 저는 지금 미리 코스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나보다 더 먼저 간 사람들이 있어. 발자국이 약 한 다섯 개 정도 보이는데 뭐 먼저 가신 분들은 가시는 거고 아직 더 뒤에 더 많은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을 기다렸다가 같이 가려고 해요. 나의 데저트 슬레드는 유닉 게라지라는 이탈리아 파츠 브랜드에서 만든 연료탱크와 시트를 장착했습니다. 왜 이걸 달았냐면 핸들이 좀 멀어가지고 요걸 달면 연료탱크가 좀 짧아져가지고 핸들이 좀 더 가까워지거든요. 이 데저트가 다 좋은데 요 핸들 마운트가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riser 같은 걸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시트고가 더 올라가고 시트 쿠션이 얇아져가지고 엉덩이가 좀 아프며, 그리고 음 비싸. 근데 예뻐. 그래서 달았어요. 자, 여기서 도시락 싸오는 게 있어서 그걸 먹으면서 기다리기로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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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나는 분명히 올바른 길을 알려주었어. 하지만 사람들이 엉뚱한 데로 가네요. 저 길로 가는 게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기가 아닌데, 저기 갈림길이 있는데. 자, 저기서 엔진 소리가 들리는 게 잘못 간 팀이 되돌아오고 있는 소리입니다. 일로 가야 돼. 절로 계속 가면 길이 막혀. 다 의도된 것은 아니지만 요런 재미가 있네요. 낄낄낄낄. 어디 갔다 왔어?
아, 길 잘못 들었다고 얘기해 주시고.
어.
왜 얘기했더니 아니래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얼마나 얘기했는데. 야, 그럼 나도 이제 또 따라가 볼까? 사 번, 오 번 코스를 다 타고 마지막 이벤트 코스이자 이번 랠리의 하이라이트인 육 번 이벤트 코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두카티 랠리의 하이라이트 데이 투의 이벤트 코스입니다. 잘 갈 수 있을까요? 저는.
후후. 아직 끝이 아닌데. 아, 힘들어. 이제 나이 먹고 이런 짓도 못 해먹겠어. 아, 그만해야지 이제. 아, 힘들어. 자, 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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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장, 주장, 최승재. 우후. 자, 두 번에 이 번 누구냐? 보선, 보선. 가모, 가모. 지원이구나. 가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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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모. 그렇지. 자, 다음에 보선이랑 미자. 가모, 가모, 가모. 빨리. 왜? 헤행.
오늘은 여기까지. 뒤에 두 명이 라이벌이.
자, 두카티 rally 이 일차 마지막 코스이자 이벤트 코스. 자, 미자 선수 출발. 뭐냐? 뭐야 이건? 호호. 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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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영. 도영 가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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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모. 아, 아파. 도영이구나, 도영이. 어이, 잘하네. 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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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 더 더 더 멀리도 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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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 더 더 더 쭉. 쭉쭉쭉쭉.
아이고 아이고.
자, 촬영 여기까지. 홍신범 이벤트 어필 출발. 나쁘지 않아.
야, 여기는 폭풍이네.
야, 너는 왜 그래? 왜 거꾸로 와?
저 돌파.
오피셜이 거꾸로 오네.
타이어도 좋아서 괜찮은데.
어, 거기까지. 와. 뭐 사람 덮친 거야? 야, 이, 야, 이 정도면 인사하고 가긴데? 자, 랠리코스 이벤트 마지막 구간 내리막. 아이고, 아 무서워. 으차.
<laughs> 자, 랠리가 다 끝나고 시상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우, 날씨 좋구만. 한 번씩, 한 번씩 오세요, 한 번씩. 자, 완주패 증정 이거는.
어, 멋있네.
음, 한 명씩 받는 거 하나씩 찍을게요.
자, 자, 자. 아, 아, 이쪽에.
자, 여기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자, 여기 잠시만, 잠시만. 또 친한 척 한 번만. 친한 척.
어떻게?
좀 친하게 지내, 제발. 됐어. 다음, 다음. 자, 여러분, 사람은 쉽게 죽지 않아요. 더 감으세요. 두카티 랠리 화이팅! 두카티 랠리 참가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또 가고 싶고요. 설레요.
아, 자, 그러면 이제 만든 사람 입장으로서 이제 그만하고 싶다. 당신들의 설레음은 나의 고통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년에 만나요, 제발. 자, 오늘 두카티 랠리 일 박 이 일 동안 탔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먼저 그 유튜, 나름 유튜브를 하고 있는 김신범 씨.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직업이 뭐라고요?
어, 오토바이 타는 사람이에요.
아, 오토바이 타는 사람. 자, 어때, 어땠어요, 오늘?
어, 사람은 생각보다 쉽게 죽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쉽게 죽지 않아. 자, 끝인가요?
감사합니다.
아, 뭐 홍보해 줄 게 없잖아. 패스. 자, 오늘 어땠어요?
아, 너무 즐거운 일 박 이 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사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휴, 자, 자, 홍보 하나 해야죠, 홍보 하나.
예, 어, 다음 주에 저희 엠삼 랠리 스페셜이 있는데 어, 많은 분들 참석하셔서 재밌게 어, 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서 함정.
예.
엠삼 랠리가 시작되기 전까지 내가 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열심히 해야지.
예.
자, 자, 그리고 자, 저 홍보한 김에 자, 뭐라고 뭘 홍보하고 싶다고?
자,
두카티 엔듀로 랠리를 홍보하고 싶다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채널 하고 있다면서.
어, 어, 내 채널 이름 뭐더라?
뭐야?
신코리아 아니야? 신코리아?
어, 저희 신코리아.
신코리아? 신코리아? 거기는 뭐 하는 영상인가요?
네. 어, 저희 뭐 캠핑도 하고, 저희 이제 선우 형 같은 이제 하시는 프로모터 하는 대회 나가가지고 이제 대회도 나가고 프로도 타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구독 좀 눌러달래요. 구독 좀 해주세요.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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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의 하이라이트.
장 대표,
자, 사람은 쉽게 죽지 않는다라는 말을 몸소 실천해준 우리 장 대표. 어땠어요, 일 박 이 일 동안?
아, 일 박 이 일 동안 너무 재밌었고요. 진짜 사람은 쉽게 죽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나도 이제 퇴근. 안녕. 자, 다 끝나고 집에 가는 길, 신나는 길, 재밌는 길, 오랑캐들 어디 갑니까?